증거인멸이나 여러 가지 측면이 있어서 무조건 안 되는 형국인데, 근데 그 사람이 정말 머리가 좋고 독한 사람이다.
<laughs> 왜 독해요?
자기 몸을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.
아, 일부러 만드는 거다?
음,
오,
나올 확률이 커.
나올 수도 있어요?
요번에 만약에 못 나온다면 또 다음번에 불구속 또 그걸 또 신청하겠지. 다음 달이고 아마 나올, 왜냐면 자기 몸을 엄청 혹사를 해. 정말 독하고 무서운 사람이네.
아,
자기 몸을 계속 안 좋게 만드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내보내주는 형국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보여져.
아,
야, 진짜 독한 사람이다. 야, 소름 끼친다. 그거 자기 진짜 목숨 걸고 하는 사람이야.
나올 수 있는 운이 좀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?
운적으로 이게 운이 아니라 자기가 만드는 것 같아, 운을.
아, 그럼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?
그런 사람이 영부인으로 앉아 있었으니 얼마나 무서운 나라가 될 뻔했어.
나오면 안 되지 않나?
안 되지. 당연히 증거인멸에 여러 가지 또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더 많잖아. 얼마든지 젓가락같이 몸을 만들 것이고, 아마 그리고 뭐 혈액, 지금 혈관도 수액 놓으려면 혈관 찾아야 되잖아. 아마 그거 찾기도 힘들 정도로 아마 자기 몸을 그렇게 만들걸.
음.
그래서 무서운 사람인 거야. 어떻게 보면 자기 나름대로는 뭐 죽음을 각오하고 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. 그렇게 하는데 뭐 법이란 잣대가 그게 되겠어? 목숨 걸고 나오기 위해서 그 짓을 하는데 나오게 해줄 수밖에 없겠지. 무섭다.